갑자기 왜 이렇게 쌀쌀하죠? 지금 사서 겨울 전까지 주구장창 입을 수 있는 가을 기본 티 추천 시작해볼게요. 스트레이트 티셔츠 고르는 팁은 무조건 넥라인이 중요합니다. 승모근을 감싸주고 좁고 목이 길어 보이도록 긴 네크라인을 골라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쫀쫀해서 몸의 라인이 잘 보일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. 가슴 바로 아랫부분이 쏙 들어가야 날씬해 보이는 티셔츠 핏이 나온답니다. 이너로 입기 좋은 골지 니트티예요. 자켓 안에 입을 때 오히려 긴팔은 불편한 거 아시죠? 이너로 입기 딱 좋아요. 이게 완전 브이넥이 아니라서 얼굴에 곡선 있는 분들께 특히 추천해요. 웨이브 타입은요, 소재가 중요해요. 보들보들 모달 같은 소재를 써줘야지 몸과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요. 그리고 넥라인 중요한데요. 넥라인은 옆으로 퍼져있는 넥라인이 좋아요. 목이 길고 유장이 길다 보니까 깊게 파인 것은 절대 피해주셔야 돼요. 보트넥은 웨이브 타입에게 좋아요. 하나만 입어도 드레시한 느낌이 나는 보트넥을 잘 활용해주세요. 여리여리한 모달티, 이건 무조건 성공이에요. 색을 여러 개 사셔서 겹쳐 입어도 예쁘겠어요. 이게 팔이 살짝 길어서 손등을 덮는데 이것도 합격입니다. 내추럴 타입에게 잘 어울리는 기본 티셔츠는 탄탄하고 내추럴한 소재가 좋습니다. 그리고 적당히 여유 있는 크루 넥이나 헨리넥 좋고요. 살짝 와이드하고 살짝 오버핏의 박시한 티셔츠를 골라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헨리넥 골라왔어요. 기장감 적당하고 이너로 입기도 딱 좋아요. 이거 그레이 화이트 같이 조합해서 입어도 예쁘겠어요. 나그랑 티셔츠는 어깨가 좁아 보이게 하고 여리여리해 보이게 만들어주거든요. 팔의 색이 같아서 조금 더 베이직해 보이길래 골라왔어요. 이거 아마 자주 입게 되실 거예요.